보시는 것처럼 이제 풍선이 있죠? 가장 작은 학생의 풍선을 저희가 터트리는 걸로.
이거를 꽉 잡아야 두피 안 맞아.
두피까지 안 나.
꽉 터져라! 꽉 터져라!
끝나고 우리 같이 밥 먹을래?
네! 아, 너무 좋아요. 우리 감사합니다.
저런 분을 불러와요.
아, 힘드네 진짜 쟤. 아유, 야, 네가 부른 거 아니야?
사장님은 불렀잖아요.
아, 오늘 하루 아유 뭐 한 거냐 진짜. 아유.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C.
와, 좋다. 공기 되게 좋은데?
오늘은 저희가 뮤직비디오 찍는 날이라서 이렇게 <laughs> 색다른 곳에 와봤습니다.
사장님이랑 실장님은?
너 어디 갔어 언니 진짜?
어디 가셨? 그러게.
이거 하나 주고? 우리 뮤직비디오 어떻게 찍어? 수아도 없는데?
수아가 불의의 사고가 일어나서 제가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어서 대신 왔습니다. 수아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대신해서 오게 됐는데요. 오늘 또 중요한 촬영이라고 해서.
근데 여기서 진짜 우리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근데 어디야 우리? 우리
여긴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여기 내려준 거 보니까 여기서 찍으라는 거 아니야?
와.
아, 좋다.
아, 귀여워!
야, 여기 진짜 놀러 온 것 같다, 여기, 그치? 와, 좋네.
그니까.
여기서 찍는 건가 봐, 이제.
기대되는데?
그치?
우리 여기서 뮤직비디오 찍어야 되는 거잖아.
나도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그러니까 언니가 먼저 찍어야 돼.
내가? 언니가 보여줘요.
아, 언니 너무 싫어.
일단은 내가 좀 구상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렇게 일단 촬영을 해보자. 언니 여기 일단 누우면 돼.
어? 아, 잠깐만. 아, 오늘 뭐 네가 감독님이야?
어, 네, 감독님이야.
여기 괜찮아? 깨끗해?
모르지. 그걸 봐봐야지. 언니는 지금 이게 필요해. 이것만 있으면 돼.
뭐야 이게?
언니. 아! 이거 잘 참아요?
이거 아니야?
어, 그래서 잘 참으면 돼. 그리고 우리 의자를 옮기자. 이거 두 개를. 여기다 놔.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진화적이야.
진짜. 이제 여기에 시연이가 누울 거야. 그리고 이 후레쉬를 여기다 이렇게 비치면 놀러 온 것 같잖아.
오!
그치?
이렇게 비치면 밑에 이 물결 모양 때문에. 오!
너무 저예산 아니야?
뮤직비디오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물화보처럼.
핸드폰으로 찍자. 핸드폰으로 찍자. 우리 사장님이 카메라도 안 줬어.
그럼 뮤비를 핸드폰으로.
나 그냥 집에 갈게 그냥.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된단 말이야. 유림이가 이거 왔다 갔다 해줘. 언니 조심해. 잘못하면 물 다 맞아.
오! 의자가 축축. 야, 무서워! 무서워!
갈게.
자, 노래 틉니다. 하나, 둘, 셋.
잘 어울려.
내가 찍어요.
너무 좋은데?
오!
됐다.
오, 너무 좋은데?
이로써 되었다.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
그지?
응.
되게 잘 나온다.
예뻐.
바코드. 별로. 더 쳐야 될 걸 그랬다 보다. <laughs> 아주 청량하네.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저예산 치고.
감독님 마음에 들어요. 아주 다음 작품도 기대가 됩니다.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C.
일단 언니 개인 컷을 하나 했잖아요. 어땠어요?
아주 신박한 경험이었어. 알고 있었는데 내가 해보니까 또 되게 색다르더라고.
근데 너무 잘 나왔던데?
근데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너무 생각보다 잘 나와서 아주 만족스러웠어.
근데 이제 언니 두 번째 개인 컷 촬영이 있어. 이쁘게 찍어주려고.
아, 아까 안 예뻤어요? 예뻤다는
얼굴. 일단 이게 필요하거든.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요?
아, 여기다.
이거 붙일 거거든?
우와, 예쁘다.
이거 어떻게 들어? 우와.
사이드로 좀 빼줘야 돼.
신기하네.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찍을 거야. 오.
오, 대박.
조명 받아야지.
받아야지. 이렇게 갈게요.
네, 음악 틉니다.
상큼하다.
예쁘다. 팡팡. <laughs> 와, 되게 특이하다.
그치?
멋진데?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색감이 되게 예쁘게 나온다.
나 짠내나. 니 짠내나. 우리 여태까지 찍었던 뮤직비디오랑 좀 다르잖아요.
많이 다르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자.
어떻게 대표님한테 누가 전화라도 해봐.
우리 전화번호 없잖아.
메인 춤 하나 남았어. 그럼 다정이가 반사판 하고 너가 이제 내가 카메라 찍어줄게.
반사판. 바람하고.
좀 긴장되는데.
열심히 해야 돼, 알지?
노래 틉니다.
네.
하나, 둘, 셋. 너무 좋은데?
섹시하다.
자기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자기가 괜찮아?
아니, 내가 제일 힘들어.
봐봐, 엔딩이 너무 괜찮아.
오, 뭐야?
잘 찍었다.
응.
와.
와, 잘 나왔다.
오케이.
와우.
그러면 이제 언니 컷은 끝난 거야.
개운해요. 역시 처음에 매 맞는 게 최고야.
그래. 그럼 이제 막내가 찍을 차례지. 그럼 이제 다정이가 찍을 건데 다정이를 언니가 도와줘야 돼.
그럼.
그치? 다정이 여기서 좀 바람의 여신 느낌.
너무 좋다.
유림이가 딱 반사판 해주고 또 내가 촬영을 해야 되니까 언니가 바람 불어줘요.
바람의 여신인데 바람 빠지면 안 되지. 내가 바람 해드릴게요. 바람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시작. 돌아보세요.
아, 바람이 안 가.
바람이야, 언니. 이렇게 열심히 해줬는데 바람이 안 불잖아요.
내가 좀 더 코앞에서 해볼게요. 이렇게.
다시, 다시, 다시.
준비 시작. 돌아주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소리 안 들어가는 거지?
한다고. 윙크 윙크 윙크. 됐다 됐다. 아.
아, 좋나요?
원래 one shot one kill이야. 봐봐.
오, 느낌 있어.
오, 뭐야! 와, 대박. 완전 열심히 부채질하는 거. 와. 저 이제 수영 좀 할게요.
잘 나왔네.
됐다 됐다.
봤냐고
내 생각에는 이로써 우리 여기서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었어. 그럼 이동해볼까요?
응, 다음 신도 기대되는군. Go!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C.
우리가 지금 비행기를 못 타잖아.
그치.
코시국이어가지고. 근데 또 여행 간 느낌 내야 되잖아.
응.
비록 저예산이지만 비행기 창문 틀을 찍을 거야.
비행기 창문을 뜯어왔어?
뭘 가져왔지?
있잖아, 이거를 찍을 거야.
어머!
뭔데 이게?
어? 이걸 이렇게 비행기 창문 같이 생겼잖아.
어떻게 알아?
와, 아이디어 진짜.
몰라, 유튜브에서 봤어.
어떻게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때?
오.
진짜 비행기 같아.
야, 어떡할 거야.
빨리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같은데?
비행기 사진을 찍었어요.
이것도 장면으로 잘 써주시길 바랍니다.
잘 써야지. 뭐, 쓸 데가 있겠지?
너무 좋네.
그러면 이제 정말 다정이 컷 찍어보자. 언니가 도와주기로 했으니까 언니 이렇게 앉고 좀 섬뜩한 컷 하나 찍어보자.
응.
언니가 여기 앉아봐요. 언니가 고개를 푹 숙여줘야 돼. 그러니까 언니가 목이 없고 얘 목만 있는 거야.
너무 좋은데 그런 거?
그러면 언니가 머리를 옆으로 다 내려야겠다.
내리고 확 숙여야 돼요. 아니, 그럼 이제 여기서 찍을 건데 너가 각을 한번 봐줘, 유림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머리를 가르고.
머리카락 잡아줘, 언니.
언니 목 조금 조금 더 내려야겠다.
으아!
다정이 좀만 더 왼쪽으로 가볼까? 오케이. 그럼 언니 머리카락 잡아줘요.
이렇게?
어떤가요?
어, 느낌 있어.
다정아 간다. 시작.
오, 어, 진짜 같아.
야, 진짜 무섭지 않아? 헉, 진짜 같아.
어, 무서워하는 표정 해봐. 언니 잠든 거 아니지? 근데 잘 나왔죠?
잘 나왔어.
오, 뭐야? 오! 진짜 같아.
이거 약간 진짜 무서워.
너무 완벽해요, 너무 완벽해.
그럼 이제 너랑 나랑 찍어야 되니까 우리 다른 장소로 한번 이동해보자.
아, 우리 안 찍었지?
우리 안 찍었어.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C.
오, 벌레.
나 진짜 벌이랑 눈 마주쳤어 지금. 봤어?
나 진짜 봤어.
시골이니까.
유리야 기다려봐. 오, 기다려봐.
역시 시골은 벌레지니까.